하지만 하셔야 돌아오십니다. 이거는 이게 본인한테 최고의 비방이에요. 해도 대부분 아, 선생님 다른 비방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. 뭐 다른 뭐 선생님 뭐 비방 많이 봤는데. 근데 안녕하세요, 용궁신당입니다.
선생님께서 또 재회나 또 연애 쪽으로 상담 또 많이 워낙에 또 하시잖아요. 이 상대방이 나에게 미련이 남았는지 그렇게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오늘은 무속적으로는 안 풀려고 해요.
어.
제가 왜 무속적으로 안 풀래요? 라고 오늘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, 일단은요, 미련이 남아있는지를 보려면 저희는 알 수 있잖아.
네.
뭐 궁합을 내거나 아니면 재회를 원해가지고 사주를 주시면 이 사람 미련이 있습니다, 없습니다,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, 이걸 알려드리잖아요.
음.
근데 손님들이 제일 못하는 한 가지가 참을성이 없어요.
음.
어쩔 땐 너무 슬퍼서, 아니면 어쩔 땐 너무 보고 싶어서 연락을 해보고 싶다가도 시발시발 욕이 나올 때도 있을 거고 뭐 많잖아. 손님들이 저한테 재회 같은 걸 문의를 주실 때 막, 막 많은 비방을 권유해 줄 줄 알고 처음엔 시작을 그렇게 저한테 문의를 하셨을 거예요.
음.
근데 비방이 먹히는 사람들은 내려는 드리지만 이 또한 또 무속이 아닌, 무속으로 안 풀 겁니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것도 비방이거든요. 지금 얘가 얘기하는 것도 이게 미련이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일단 기다려보세요라는 소리를 해.
음.
대부분 손님들이 차단당했어요, 뭐 어쨌어요, 그럼 제가 연락 안 오면, 연락 평생 안 오면 어떡해요, 차단당했는데 막 해. 근데 기다려보세요. 이게 비방이 아닐 거라고 들리지만 이 또한 또 비방입니다.
음.
참아보세요. 이때까지 본인이 계속 연락을 하셨다면 지금은 나 너무 잘 살고 있다라는 티를 내시면서 그냥 그만두세요.
음.
그러면 삼 개월 안에 아니면 불과 한 달 안에 연락 오십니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. 저는 진짜 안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면 또 그러죠. 어, 알아요. 본인 못할 거. 왜냐면 그네들 성향을 내가 모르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.
그쵸.
하지만 하셔야 돌아오십니다. 이거는 이게 본인한테 최고의 비방이에요. 해도 대부분 아, 선생님 다른 비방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. 뭐 다른 뭐 선생님 뭐 비방 많이 봤는데. 근데 그걸 백날 하느니 진짜 요런 손님들한테는 이 진짜 무소식이 희소식. 그래서 연락 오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. 진짜 많아요. 그냥 조금 참아보시라, 기다려보시라. 그러면 상대가 연락이 진짜 만약에 백 명꼴이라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돌아왔단 말이죠.
어.
저희가 굿할 때도 이런 비방 내리는 손님도 있단 말이에요.
어.
그러니까 이게 쉬워 보이지만 진짜 진짜 어려워. 차라리 비방이면 뭐 묻어 뭐 산에 묻거나 어쨌거나 그거 해보면 되지만 이거는 감정 컨트롤이기 때문에.
예, 맞아요. 음,
그래서 잘 한번 해보시고 미련이 조금, 그러니까 그 상대가 연락이 오시면 미련이 남으신 거니 그때는 다시 한번 저희 같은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다시 한번 하세요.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끌고 올 수 있는지, 더, 어, 더 당겨 올 수 있는지 섣불리 행동하시지 마시고 그때는 문의해 보시고 옳은 비방을 그때는 비방을 받으시든 뭐 다른 뭐 처방을 받으시든 해서 확 땡겨서 내 사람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어.
그쵸. 확실하게, 예.
어차피 헤어지시, 그러니까 미련이 남았어요. 뭐 어쩌고저쩌고. 어, 근데 지금 당장의 이별의 슬픔이냐, 아니면 솔직하게 삼 개월 기다렸다가 그때 다시 경험을 해서 석 달 뒤에 아픈 이별이냐. 이별은 똑같이 앞전이나 후나 똑같아. 그러니까 어쨌든 내 사람이다 싶으면 해볼 수는 있잖아요. 그 정도의 노력이라도 조금 해보시고 참으시고, 그래서 꼭 땡겨서 본인네들 사람 만드셔가지고 예쁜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